자, 쌤들, 오늘 방송했던 우반치하고 같이 들어왔던 콩이에요. 가르가리, 요 구티티 수퍼내추럴. 제가 지금 계속해서 영상 올리고 있는데 우반치를 잡다 보니까 이거 너무 궁금해져 가지고 요걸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365, 역시 향도 같아요. 향도 동일한 향이 나고 있는데 1kg 한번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1kg 한 번에 갈게요. 자, 제가 조금 요걸 볶다 보니까 깨달음이 빡 왔는데 그 깨달음을 놓칠까봐 일단 볶아 보겠습니다. 일정 시점까지 수분 날림을 좀 빠르게 가져갈게요. 앞쪽에서 수분 날림이 늦어지면 결국 popping 구간까지 시간을 지체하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앞쪽에서 수분 날림은 좀 빠르게 가져가고 popping 궤도에 왔을 때 불을 줄여서 거기서부터 조금 시간의 지연을 가져가는 걸로. 그러나 타겟팅은 1차 오케스트라 popping을 타겟팅으로 둔다. 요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저 앞쪽에서 좀 수분을 빨리 날려주니까 단맛이 더 살고 뒤에 주스처럼 나오는 특징이 있었어요, 우반치가. 그래서 그거를 보고 요 콩을 그렇게, 지금 향도 우반치나 다르지가 않아요. 물론 콩이 우반치와 요 가르가리는 좀 다르긴 한데 수퍼내추럴이라는 특징이나 에티오피아 수퍼내추럴이라는 특징이나 향이 너무나 비슷해서 요 콩 빨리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서 안 되겠습니다. 그 우반치는 솔드 아웃 됐다고 해서 제가 우반치로 실험할 수가 없어서 이 콩을 빠르게 진행하는 겁니다. 우반치는 없다고 합니다. 제가 두 번 지금 볶고 나서 그 중간 고속 로스팅과 또 지연했던 부분을 참고해서 그 타겟팅을 잡아보려고 하는 거라서 이 부분은 쌤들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분 날림 본 궤도에서 평소에 쓰던 열량으로 돌아왔습니다. 10에서 5로 떨어뜨려 줬고요. 여기서 빨리 진행된 만큼 짧은 시간 내에 1차 타겟으로 하는 popping 궤도까지 시간을 단축을 한 거예요. 요거를 좀 단축시킬 필요가 있었어요. 근데 너무 빠르게 진행을 하면 내부가 아직 단단한 상태에서 주스처럼 나오긴 하는데 그 상큼한 특징, 그러니까 신맛이 만개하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신맛도 만개시키고 단맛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에 쓸 콩인데 제가 또 내일 방송에서, 내일은 아니고 요 콩은 재고가 있다고 하니까 요 콩은 따로 제가 좀 수급해서 진행을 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불 하나만 더 줄일게요. 속도가 빠르거든요. 이렇게. 향은 좋아요. 그러면서 어느 시점에 가면 이 향이 훅 바뀌었거든요. 아직은 단단한 상태. Popping 궤도까지 지금 온도로 쭉 올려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본 궤도에서 산미의 절정을 보고 뒤에 앞에서 고속으로 했을 때의 그런 단맛이 마치 노르딕 커피처럼 그 단맛이 잘 살았거든요. 그 단맛이 살면서도 산미가 살게 만들려는 게 의도예요. 네, 역시 색의 편차는 없어졌네요. 앞쪽에서 너무 고속으로 가면 색 편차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은 잡혔다. 향 좋고요. 우반치나 이거나 다름이 없을 텐데 향에서는 이 콩이 좀 더 저는 마음에 드네요. 좀 콩이 단단해요.
역시 미숙도 보이고요. 에티오피아 콩에는 미숙도가 없을 수가 없어요. 감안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팅 해보겠습니다.